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제가 최근에 경주에 있는 칠불암이라는 절에 다녀왔는데요. 거기에 제 친구가 스님으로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절에 놀러 가겠다 얘기는 했는데, 근데 시댁이 마침 대구에 있어요. 스님이 경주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 멀지 않잖아요. 그래서 시댁 식구들과 함께 칠불암에 찾아갔죠. 제가 진짜 거기서 너무 경험한 게 많아서, 아, 왜 법륜스님 유튜브가 백만이 넘는지 알겠다. 거기서 인상 깊었던 이야기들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요. 그때 했던 다짐, 내가 삶을 이렇게 살아가야겠다라는 저의 큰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그게 저의 경우 순수하게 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되게 막연한 말처럼 들리잖아요. 근데 이런 거예요. 심각하지 않게 살자. 그리고 최대한 자연스러운 것들을 선택하자. 그리고 영혼을 순수하게 유지하자라는 건데요. 이전에는 이 반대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진지해서 저는 자주 <laughs> 심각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진지하게 계획한 것들을 이루지 못했을 때 죄책감에 너무 많이 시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위적인 것들이 곁에 참 많이 있었어요. 이게 제천에 살 때만 해도, 그리고 부모님이 해주시는 밥 먹을 때만 해도 그런 게 적었는데요. 제가 서울에 살고 그리고 제 돈으로 소비를 하고 선택을 하고 하면서 누릴 수 있는 인프라가 많아지니까 인위적인 선택을 많이 하게 됐고, 그 안에서 오히려 제 기분이나 기운이 안 좋아지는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말들을 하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되게 막 어떻게 보면 사이비 같잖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진짜 흥미로운 게, 또 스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대한민국은 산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 땅 자체에 연기, 그 기운이 되게 가득하대요. 그래서 사람들도 웬만큼 그런 기운을 느낄 수가 있는 사람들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기운이라는 걸 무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 나고 자랐으면 웬만큼 눈치도 빠르고 기운도 잘 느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것들이 참 중요한데, 그 기운을 좋게 만드는 것 중 하나가 악한 것들을 좀 멀리하고 선한 것들을 가깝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악하고 뭐가 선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각자의 영혼을 순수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그게 요즘에 저의 관심사가 됐어요. 그걸 제가 다 깨달아서 이 컨텐츠를 만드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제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상태에서 본 순수한 삶이란 이런 삶일 것 같다 하는 저의 생각들을 나누는 것이니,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하니까요. 일단은 초심자인 <laughs> 제가 생각하는 순수하게 산다는 건 이런 삶일 것 같다 하는 이야기들을 어, 편하게 들어주세요.
일단은 순수함의 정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그거를 찾아볼 수도 있지만 제가 내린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제가 생각하는 순수함이란 영혼이 맑은 상태입니다. 영혼이 맑아지면 사실 웬만큼 기분이 나쁠 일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영혼이 맑은지 안 맑은지를 확인하는 방법 중 하나가 내 기분이 괜찮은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그 스님을 만나고 와서 이 순수함에 대해서 저 혼자 탐구를 <laughs> 하고 관심이 진짜 많아지면서 나름대로 디톡스를 하고 유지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정말 기분이 좋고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잠을 자다가 자주 깨요. 화장실을 자주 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할 때마다 되게 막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제 남편은 잠을 되게 잘 자요. 그럼 막 부럽기도 한 거예요. 나도 저렇게 끊기지 않고 <laughs> 통잠을 자고 싶다. 나는 왜 다 커서도 이렇게 잠을 잘 못 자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신기하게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이 줄어드니까 제가 예전에는 같은 시간에 누워도 많이 못 잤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도 여덟, 아홉 시간을 충분히 잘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순수하다라는 거는 이렇게 조금 걱정이 없는 상태, 그리고 편안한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유지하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전 종교를 믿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어떤 종교를 설파하고자 함은 아니고 저도 고민이에요. 내가 종교를 선택한다면 성당에 갈까, 교회에 갈까, 절에 갈까. 저는 이거를 계속 고민하는 와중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한 번쯤은 그런 고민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습관에 대한 책이었나요? 아무튼 그런 책을 읽는데 무언가를 기꺼이 해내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잖아요. 그중 하나가 믿음이었대요. 종교라든가 어떤 절대적인 존재를 하나를 믿고 있으면 우리가 기댈 구석이 있나 봐요. <laughs> 그래서인지 그런 사람들이 무언가를 더 잘 성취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르침을 배워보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렇다고 이 컨텐츠 듣고 갑자기 여러분이 막 절에 가거나 성당에 가거나 교회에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상적으로 종교를 믿지 않아도 내 나름대로 좀 수련하면서 명상하듯이 종교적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생각한 그런 곳을 가지 않고도 우리가 순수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 몇 가지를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는 잘 나누자라는 거예요. 이게 나눔이란 얘기가 되게 추상적이고 사실은 손해처럼 느껴지잖아요. 저는 그랬습니다. 뭔가를 나눠야 한다라고 하면 이걸 왜 내가 나눠야 하지? 라는 반감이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절에 갈 때 그래도 빈손으로 가면 좀 그러니까 과일을 좀 사갔거든요. 근데 이 과일을 사가면서 저는 아, 이 과일이 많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샀어요. 저는 항상 무언가를 줄 때마다 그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많지 않을까? 남기지 않을까? 그러면서 인색해지는 게 있거든요. 제가 쫄보여서 생기는 일인데요.
생각보다 절에 가니까 정말 많은 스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안도를 했어요. 아, 내가 사온 이 포도와 귤들이 잘 돌아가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더 놀란 거는 제가 드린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받아왔다는 거예요. 일단은 가자마자 점심 먹고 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가족은 어, 절 하면은 비빔밥이나 절밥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뜻밖의 그날 메뉴가 피자인 거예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스님이 피자를 먹어요? 하니까 아, 이거 우리도 맨날 먹진 않는데 스님들 피자 아주 좋아해요. 우리들의 별식이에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때 스님들이 요리를 하는 그 주방이 공사를 시작을 해서 그날은 피자를 시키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자를 먹는데 그것도 양이 너무 넉넉한 거예요. 그래서 피자를 막 먹었죠. 그 다음에 홍시도 주시는데 홍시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차가 거의 무한 리필, 차도 막 내어주시는데 커피는 또 핸드드립인 거예요. 엄청 고급 원두로, 그것도 막 멀리에서 공수해온 원두로 막 갈아주시는 거죠. 그리고 또 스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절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바치고 공양하잖아요. 그래서 스님들은 더 온 손님들에게 나눈대요. 템플스테이도 이게 돈을 딱 정하고 받는 게 아니라 와서 머물고 내고 싶은 만큼 후원을 하는 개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즐겁게 잘 머물다 갔다라고 하니까 경주에 집 있다고 생각하고 또 놀러와, 다음엔 자고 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작게나마 제가 나누고 거기에 대해서 더 큰 복이 들어온다고 해야 하나? 그런 것들을 받아보니까 나누는 일이 절대 손해가 아니구나. 이거는 선한 일에 순환을 만드는 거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자각을 갖고 돌아오니까 이 서울 내에서도 정말 사람들한테 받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저는 개인적인 아주 오래된 고민 중 하나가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하나하나가 스님들은 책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사람 책을 읽는 거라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서 내가 어떤 문장들을 얻는다, 그리고 나눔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니까 대화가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런 거를 받잖아요. 근데 그 받았을 때 그 감사를 표현하는 게 찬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거기에 이제 진심으로 감동을 느끼고 그것에 감탄하는 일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찬탄을 하는 것도 우리가 무언가를 주는 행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사람들에게 나름 막 많은 걸 주지도 못하는 부족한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도 모으고 또 친구들도 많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만드는 일도 일종의 나눔이었고요. 그리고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에 리액션을 잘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일종의 찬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헤아려 보니 받은 게 참 많더라고요. 근데 내가 받는 게 이렇게 많구나. 내가 정말 사람들에게 좋은 반응을 하는 것만으로도 나눌 수 있구나라는 걸 아니까 되게 삶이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노커스라는 정장집에 가서 제가 이사님이랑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한참 했는데 이사님이 그 책 이야기를 잔뜩 하시고 또 책을 두 권이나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나눔이 되고 제가 이 책에서 배운 것을 또 여러분께 나누면 그게 또 흐름이 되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무튼 이 원리를 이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세상이 내게 이미 주고 있는 것들이 많이 보이면서 행복해지고 그 안에서 내 영혼이 행복을 느끼니까 더 맑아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베푸는 일에 있어서 주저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여러분도 어, 저의 컨텐츠를 듣고 댓글로 찬탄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정말 이야기 나눌 게 많아서 또 제가 얻은 깨달음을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두 번째로는 곁에 있는 모든 물건들, 세상들, 자연들, 사람들을 다 소중히 하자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저는 방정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항상 마음이 복잡할 때마다 방을 그렇게 정리하고 싶고 물건을 버리고 싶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게 물건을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내 삶의 흐름이 좀 좋아져요. 실제로 스님이랑 같이 등산을 하는데 스님이 길에 있는 쓰레기들을 다 줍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스님, 이게 우리가 정리정돈을 하고 쓰레기를 줍는 것도 세상에 선한 일이죠? 이것도 참 좋은 일이죠? 라고 물어보니까 그렇대요. 정리를 하기만 해도 모든 것들의 그 흐름이 원활해지잖아요. 그래서 기운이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그렇게 느끼거든요. 제가 이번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겨울옷을 꺼내면서 또 많은 옷장 정리를 했어요. 근데 그 안에서 낡은 것들을 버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남겨두니까 곤도마리에가 자주 하는 말처럼 정말 설렘 많이 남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설레는 옷들을 입고 제가 하루를 시작하고 살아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천적인 행동 중 하나가 방 정리고 물건을 버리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물건을 버리다 보면은 또 되게 쓸만한 물건들도 있거든요. 저는 그런 것들도 근처에 있는 아름다운 가게나 굿윌 스토어 이런 데에다가 기부를 해요. 그러면 기부 영수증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특히나 출판사로부터 책을 정말 많이 시딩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너무 주어진 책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세상에 나누니까 그 기부 영수증에도 칠만 원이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물건을 잘 정리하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천적인 방법 중 하나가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순수한 것들을 곁에 두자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영혼이 맑아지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일을 우리가 구분하는 그 판단 기준을 저는 이 일을 고대의 사람들도 했는가로 봅니다.
그림을 그리는 게 그렇게 영혼을 맑게 해준대요. 근데 제 주변에 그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항상 많거든요. 정말 그림이라는 취미는 항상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 이유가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정말 그 몰입의 경험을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정말 근심과 걱정을 잊고 되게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그림 말고도 우리가 수영을 하거나 달리기를 하거나 걷기를 하거나 자연을 보면서 기뻐하거나 아니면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먹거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저는 그중 하나가 반려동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존재의 순수함을 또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하냐면 그 존재가 걱정을 하고 있냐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도 순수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점점 어른이 되면서 걱정이 많아지면서 그 순수함을 잃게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말한 그림 그리기라든가 명상이라든가 이런 옛날부터 있던 형태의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걱정을 잊게 되고 또 거기에 몰입을 하게 되면서 되게 맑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원래는 기록을 아이폰이나 맥북으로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손으로 쓰는 것들, 이렇게 예전에도 있었을 법한 것들로 돌아가는 일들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그 쇼츠를 보면서 탁해졌던 제 <laughs> 마음이나 정신이 좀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쇼츠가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가 그 안에서 탁해지기 쉬운 함정 그리고 악한 것들도 많다고 생각해서 조금 멀리 두는 거거든요. 스님들도 쇼츠를 다 보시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쇼츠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하여튼 이런 것들을 곁에 가깝게 두는 거. 그래서 저는 요즘에 차도 많이 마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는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정말 순수한 존재는 사실 크게 걱정하지 않고 그냥 주어진 대로 현재를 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왜 걱정을 안 하나라고 생각해보니까 상황을 미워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치 않는 상황에도 그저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강아지라든가 아이는 어쩔 수 없어서 받아들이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는 자꾸 어쩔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쩌려고 해서 <laughs> 뭔가를 하려고 해서 힘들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 장기하님의 노래 중에 제가 진짜 정말 철학적이다라고 생각한 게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만 뭘 그렇게 하려고 그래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이게 제목이고 막 노래 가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가만 있으면 우리가 되거든요. 그럼에도 제가 너무나 많은 조바심에 시달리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요가 학원을 가지 않고 아침에 그냥 제가 서재에서 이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에 너무 많은 죄책감을 항상 가졌었거든요.
요가학원 돈도 냈는데 요가 이거 해야 되는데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 진짜 해야 되는 일 같은 건 없더라고요. 엄밀히 말하면 그래요. 심지어 요가학원 선생님도 제가 안 가다가 가잖아요. 그러면은 바빴지? 바쁜 건 좋은 거야. 돈을 잘 번다니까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시거든요. 근데 진짜 바쁜 건 좋은 거더라고요. 그걸 좋게만 생각한다면 말이죠. 그리고 정말로 여러분 또 회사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내가 퇴사해도 회사가 너무 잘 돌아가고 막 오히려 매출도 항상 성장해요. 세상에 내가 안 해서 진짜 큰일 나는 일이 없다라는 거를 진정으로 깨닫잖아요. 그러면 조바심이 줄어들고요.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돼서 하는 게 아니라 큰일이 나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일을 하고 싶어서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돼요. 저는 유튜브도요. 내가 이걸 안 하면 조회수도 떨어지고 사람들도 날 잊고 큰일이 날 거야 라고 하지만 사실 큰일이 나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제 콘텐츠 없다고 인생을 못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 알게 되죠. 아, 내가 요가학원을 빠지고 이 영상을 만들고 싶었던 거는 내가 유튜브를 하는 걸 참 좋아해서 그런 거구나. 나는 이 일이 좋아하는 일이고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구나를 깨달으면요. 진짜로 내가 하는 일이 일상적인 일이었어도 기쁨과 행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일을 선택함에 있어서도 내가 안 해서 큰일 나는 일은 없으니까 그럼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조금 더 솔직하게 내가 자문자답을 하면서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밖에 우리가 하면 안 되는데 자꾸 하고 싶은 일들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계속 운동을 안 한다든가 그런 것들. 그러면 이제 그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그 일을 지금 왜 안 하고 싶지? 왜 피하고 싶지? 근데 그렇게 항상 나한테 물어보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다 보면은 좋은 행동의 방향을 우리는 결국 끌리기 때문에 찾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막 짠 걸 많이 먹으면 물을 찾게 되잖아요. 전 인생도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해로운 걸 막 하다 보면은 또 좋은 거를 찾게 돼요. 그런 것에 나를 좀 믿고 맡기는 것도 방법이겠다. 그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뭐 아무튼 그 밖에도 제가 깨달은 것들이 진짜 많긴 한데요. 근데 아직은 제 추정적인 이야기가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직접 제가 삶을 살아내면서 그리고 또 배우면서 더 채워보고 이야기를 나눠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좀 줄이려고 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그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제가 죽음에 대한 책도 많이 보고 또 영혼에 대한 관심도 많아요. 그래서 임사체험이라든가 막 그런 것들도 <laughs> 책으로 많이 읽고 또 듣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책들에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인생을 사는 이유 자체가 깨달음을 얻기 위함이래요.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계속 윤회를 반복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봤죠. 이번 생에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근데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아직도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몇 번은 더 태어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몇 번은 더 살아본 존재일 테니까 제가 이전의 생에서 깨달았던 것들을 어떻게 좀 순수하게 살다 보면은 기억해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삶에서 이연으로 살아가면서 제가 깨달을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깨닫고 흠뻑 즐기다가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살면서 얻은 깨달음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나누면 그게 더 깊은 찬탄이 되어서 돌아오거든요. 댓글로도 또 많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